Took my horse away. Didn't know if I'd be okay at the end of the day. That wind came in strong, but blew you right into my arms. Now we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사이드업입니다. 어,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저는 아침에 지금 나갈 일이 있어서 음, 지금 되게 이른 시간인데 옷을 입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옷은 그런, 저는 비 올 때 항상 어둡게 입기 때문에 오늘도 되게 자주 입었던 이게 속에 흰색 티셔츠가 레이어드 된 것처럼 보이는 사실은 한 벌인 옷이고요. 긴팔 회색 티셔츠 입었고 그리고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반바지, 회색 반바지 입고 그리고 오늘, 어, 레인부츠 신을 거라 양말 신었어요. 비가 계속 많이 와서, 음, 지금은 잠깐 그치긴 했는데 이따 나가서 다니다 보면 비가 많이 올 수도 있어서 레인부츠를 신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사이드업입니다. 어, 오늘은 월, 화, 수, 수요일. 수요일이고요. 어, 계속 비가 정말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음, 비는 오지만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비가 계속 와서 맨날 반바지에 똑같은 티셔츠 입고 있어요. 그래서 옷도 딱히 뭣도 못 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옷은 따단 핑크색 티셔츠 입었고요. 그리고 매번 입는 반바지 입었고, 오늘은 레인부츠 신고 다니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운동화 신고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사이드업입니다. 어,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지금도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일정이 있어서 아침부터 옷을 입고, 음, 나가봅니다. 오늘의 옷은 일단 네, 스텝이라고 씌워져 있는 흰 박스티, 코 반바지. 요즘 반바지 진짜 이것만 입는 것 같아요. 옛날에 샀던 반바지들이 다 <laughs> 너무 작아져서 그래서 좀 약간 넉넉한 바지를 샀는데, 음, 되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오니까 레인부츠, 원래 레인부츠도 좀 짧은 길이 원래 신고 다녔는데, 어, 제가 뒤져보니까 이게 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즘같이 비가 많이 올 때는 그냥 긴 거 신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래간만에 꺼내서 신어봤습니다. 원래 레인부츠 사놓고, 음, 잘 안 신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처박아두고 그랬었는데 진짜 올해만큼 레인부츠를 잘 신고 있는 때가 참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오래됐거든요. 이게 한, 음, 십 년도 넘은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음, 상태가 그냥 창고에 박스에 넣어서 창고에 뒀었는데 상태가 진짜 하나도 안 변하고, 어, 원래 이런 거 이렇게 좀 끈끈해진다 그래야 되나? 녹아서 끈끈해지기 쉽잖아요. 근데 그런 게 하나도 없이 맨질맨질한 상태여서 이 헌터의, 헌터 레인부츠의 퀄리티에 되게 놀랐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레인부츠를 신고 가방을 메고, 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오늘 너무 고됐어서 그냥 오면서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벌써 네 시네요. 예전에도 먹었던 쉑쉑 버섯 들어간 거? 그걸로 사왔습니다. 이미 사실 차갑게 식었을 거예요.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대중교통도 다 엄청 왕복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오늘 택시 탈까 하다가 음, 비가 안 오길래 그쳤길래 대중교통을 이용했는데 오는데 삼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이거를 뿌려야 되나? 뿌리는 것 같죠? 아, 크림을 먼저 뿌렸어야 됐는데 후레이크를 뿌리기 전에. 너무 차갑게 식었다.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사이드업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비가 계속 내리다가 특히 어제 진짜 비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비가 잠시 그쳐서, 어, 옷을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옷은 이런, 어, 티셔츠. 저는 여름에는 그냥 딱히 옷을 잘 안 사요. <laughs> 어차피 티셔츠에 바지 정도라서 제가 자켓이나 이렇게 뭐 걸치는 거를 좋아해서 주로 사도 그런 옷들을 많이 사서 그냥 여름에는 있는 티셔츠랑 청바지로 그냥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티셔츠는 어제 산 티셔츠라는 것. <laughs> 어, 너무 울적해서, 음, 티셔츠를 구매해봤습니다. 너무 제 취향인 티셔츠가 있어서 이게 뒷면도 되게 귀여워요. 뒤에도 뒤에가 잘 안 보이는군. 으아. 뒤에도 하여튼 이들의 뒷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알솔틴 바지 오래간만에 입어봤고요. 원래 반바지만 입는데 오늘은 비가 좀 그쳐서 운동화 신고 나가보려고요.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